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강동현 선수가 승리 따내고 이제 16강에 올라갔죠. 이제 패자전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영한 선수와 박현우 선수 두 선수 다 이번 경기에 좀 아쉬움이 좀 상당히 많이 남은 상태인데 둘 중에 한 명 코드에 떨어집니다.
네. 네, 그렇죠. 패자전이기 때문에 패배하면은 챌린저, 코드 A 이제 챌린저 리그죠.
네.
챌린저 리그 1라운드로 떨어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예선까지 한 번에 내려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WCS 포인트도 굉장히 적은 포인트만 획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후에 블리즈컨까지 가는데 상당한 난관이 예상됩니다.
네.
첫 시즌 잘해야 돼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박현우 선수 패자전에 내려갔는데 진짜 이게 마지막 경기에 좀 아쉬움이 상당할 겁니다. 우선 다시 한번 황규석 선수 대결을 펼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서 이영한 선수를 잡아내야 되고요. 이영한 선수 처음으로 코드에서 올라와서 경기를 치르는데 우선 강동현 선수의 그 완벽한 경기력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내려왔어요.
네.
사실 그냥 보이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번엔 보여야 되죠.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약간은 좀 경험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상대방의 전략적인 타이밍 러시 비교적 초반에 2연패를 딱 당하고 이영한 선수는 뭘 해보지도 못하고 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아이 저그 대 저그전인데 뮤탈은커녕 둥지탑 지어보지도 못하고 2대0으로 패배를 당한 상황에서 보여주고 싶다. 진짜 뭘 지더라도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확실히 가슴속에 자리 잡고 있을 건데 그런 이런저런 외부 생각이 들어오면 사실 경기를 그르칩니다.
네.
깔끔하게 이기는 데만 깔끔하게 승부에 집중해야 되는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되는 쪽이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그전 경기 강동현 선수의 대결은 지금 잊고 이번 경기가 시작이라는 마인드로 경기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늘 박현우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황규석 선수의 경기는 패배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상황이거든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디저트 카페 망고식수와 함께하는 Code S 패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5시 이영한 선수.
삼성칸 샤인.
처음으로 Code S 입성해서 강력한 상대 강동현 선수를 만나서 0대2로 패하고 패자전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자신을 증명해낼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이에 맞서는 11시 박현우 선수.
LGIM 스쿼틀.
이번에도 황규석 선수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패자전 내려온 박현우 선수예요.
네. 이제 프로토스 대 저그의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은 역시나 공허 포격기와 함께 황금함대라고 불리우고 있는 그 스카이 프로토스인데요. 이 박현우 선수가 최근에 저그전을 다전제를 한번 했습니다. 그 인벤 네임드 워라는 대회에서 이제 인벤 커뮤니티에서 그런 대회를 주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정우성 선수도 나가서 해설 한번 해보고 박진영 선수도 나가서 해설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좋은 평을 듣고 있는데 여기서 그 이제동 선수, 엔다 이제동 선수와 경기를 했었는데 이제동 선수가 3대 0으로 이겼습니다. 박현우 선수를.
그렇죠.
예, 저그 대 프로토스를 황금함대 프로토스를 세 번을 구사했었는데 첫 번째 경기는 이기는 듯 하다가 역전패를 당했고 두 번째, 세 번째에서는 대놓고 그냥 우주관문부터 짓다가 이제동 선수의 빠른 히드라 바퀴에 밀려서 패배를 하고 말았거든요.
네.
그래서 파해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잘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못 가게 한다라는 것이 아주 주요한 해법이 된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이제 최근의 경기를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너무 대놓고 가면은 앞으로 적의 올인러시에 죽고, 예. 그게 아니라 지상군 대비하고 뭐 히드라 대비하고 군단숙주 대비하고 뭐 거신도 뽑았다가 뭐 지상 관문병력 돌렸다가 그리고 나서 뒤늦게 넘어가려 그러면은 자원 요구량과 인구수 제한이 또 발목을 잡아서 조합이 그렇게까지 황금 함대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적당히 한 은빛 함대 정도로 이렇게 <laughs>
<laughs>
네.
예, 완성이 되는, 예,
예.
구리색 함대.
네.
예.
<laughs>
예.
너무 약하고요.
예.
예, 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 저그들이 이제 좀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 그 황금함대를 억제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격파하는 게 아니라 억제할 수 있다는 게 해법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 ladder 경기를 통해서는 완성된 황금함대를 부수는 전략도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경기가 상당히 이제 인상적으로 이제 뭐 봤었는데 어떤 식으로 부수는지 봤더니 그냥 한 방에는 못 이긴다고 포기를 해요, 저그가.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한번 꽉 200 싸움을 하는데 나 인구수 100 쓸 테니까 너 인구수 50만 줄어라. 그러면서 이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반만 바꾸는, 예, 절반, 두 배 손해보는 교전을 한번 한 다음에 빈 인구수로 뮤탈리스크를 50마리를 뽑아버리니까 프로토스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지더라고요.
오, 예. 예.
그 평생 쫓아다니라고. 예, 그런 경기가 ladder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런 파이법들이.
네.
네.
네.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하고 있는 이번 코드 S입니다.
네, 출석 체크.
GGS 카드 이벤트예요.
네, 포인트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고 이승현 선수도 또 이제 얼마 전에 한번 보여줬었죠. 그래서 GSTL에서도 보여주면서 히드라 갔다가 뮤탈리스크 갔다가 다시 막 히드라 갔다가 살모사 갔다가 막 이러니까 이 조합이 갖춰지기 전에 공허포격기와 이제 우주모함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는 틈에 살모사가 막 땡겨서 잡고 이러니까 결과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때도 아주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잘 나왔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네.
승격 강등전에 최초로 통과한 선수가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네, 자유의 날개 막바지 시즌에 협회의 선수들, 특히 이제 저그 선수들이 상당히 이제 빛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의 날개 막바지에서는 저그가 이제 프로토스나 테란을 상대로 약간 좀 잘 싸우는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여주기도 했고, 그 안에서 또 협회 선수들이 동족전을 잘하다 보니까 협회 저그 이런 이름으로 굉장히 이제 승격강등전과 이제 코드 A 3라운드에서 선전을 해서 이번 시즌에 첫 Code S 시즌을 보내는 협회 저그 선수들이 제법 있었죠. 그런데 군단의 심장 넘어와서는 하나같이 성적이 좀 좋지 않은 공통점이 있어요. 뭐 임정현 선수도 탈락을 했고 방태수 선수 진짜 멋있는 경기 했었습니다만 결과는 탈락이거든요.
예.
프로는 결과로 얘기하니까 이제 이어서 이번 시즌에 첫 Code S를 보내는 협회 저그로서는 이제 이영한 선수도 마찬가지 같은 색깔을 띠고 있는데 과연 이영한 선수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일단은 패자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처음으로 Code S 올라온 선수가 16강 올라갈 확률이 좀 상당히 낮기 때문에
네.
네.
예, 뭐 이거 힘든 거예요.
네. 저그 같은 경우에 그거 좀 더 심하기도 하고요.
예.
네.
네.
맞으면서 끄는 종족이라.
그렇죠.
<laughs>
좀 맞아봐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거든. 눈치 보는 종족이라.
네.
예.
<laughs> 그렇죠.
그 파이프업을 맞으면서 만드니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우선은요.
네. <laughs> 네, 일단 뭐 눈치가 정말 중요하죠.
네.
그런 상태에서 일단은 박현우 선수는 기본적으로 우주관문 출발을 진짜 좋아합니다. 저그전에서. 그래서 우주관문에서 빠르게 공허 포격기를 하나 찍으면서 대군주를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에 관문을 늘려서 찌르기를 할 수도 있고 공업을 누르고 있으니까요. 혹은 그냥 우주관문에서 공허 포격기로 위협만 주고 자신도 가스 가져가면서 입구 막고 플레이하고 뭐 여러 가지 전술은 다양해요, 지금은.
네. 그렇죠. 원래 우주관문 가면은 불사조가 좀 더 흔했죠. 근데 요즘에는 공허를 먼저 찍는 것도 이제 흔해 나오고 있는데 요게 분광경을 키면 일단 첫 대군주를 무지하게 빨리 잡습니다.
아!
키자마자 그냥 없어져요, 대군주가.
네. 그냥 정리죠.
예. 그래서 이 일단 대군주 킬하는 능력이 불사조에 비해서 전혀 뒤지지 않고 오히려 불사조가 뭐 3개 정도까지는 오히려 공허 포격기가 더 세다라는 느낌을 받으니까 공허를 하나 찍는 분위기고, 그리고 또 뭐냐 그 박수호식 빠른 일꾼 50기 저글링 바퀴 몰아치기 있잖아요.
허허.
불사조 갔다가 그거 맞으면은 그냥 앞마당이 재련소 하나쯤 뚫리는 상황이 나오는데 공허 포격기 분광열 키면은 바퀴를 워낙 잘 죽이기 때문에 그거 내성은 공허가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에는 오히려 선불사조보다 선공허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더 많이 나와요.
네. 자, 이번에도 공허 포격기 계속 추가하고 있어요.
어허. 이영한 선수 요거 네, 저글링 하나 찍고 <laughs>
네.
<laughs>
일벌레만 찍고 네,
밖에서 그래.
네.
번식지에다가 일벌레 64 저글링 1 대군주
<laughs>
예.
9 여왕사.
아마 초반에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네. 제대로 한번 배불리고 있죠. 좋은 판단입니다.
예.
네.
상대방이 공허로 초반에 압박만 하고 공격까지는 같이 들어올 이유가 없어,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허와 함께 관문 늘려서 들어왔으면 지금 큰일 날 뻔했었는데 어쨌든 두 번째 확장을 가져가면서 관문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퀴 군단 숙주 히드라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건물만 지으면 돼요.
정렬. 예.
12개 생산 들어가고 있고요.
오.
<laughs> 아, 걸렸어요.
네. 변신수가 잠깐 설렜죠. 나 사나?
네.
이러고.
네.
네, 공허 포격기.
그러면서 공중공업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트리플 육가스 채취가 빠른 프로토스가 결국에 황금함대를 가긴 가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 전에 최대한 황금함대로 가기 전까지 체제 완성이 실패해라, 최대한 괴롭힘을 당해라는 뜻으로 적의 액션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바퀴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지금 확인하죠.
네, 육가스 먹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황금함대가 그냥 완성이 됩니다.
거기다 둥지탑까지 올려요.
그렇죠.
이게 뭐 소모가 돼야지 가스가 모자라서 8가스 먹어야지 이제 200이 차고 이러는 거지.
네.
초반부터 소모를 안 하고 그냥 뽕 모으면은 충분히 모으죠. 앞마당만 있어도 보여요, 그거는.
네.
아니 분광 공허 상대로 올바퀴 푸시는 글쎄요. 이거는 공허가 본진을 떠나지 않는 이상 무조건 막히는 것이고, 아니 뭐
네.
일단 둥지탑을 짓긴 지었어요.
예.
근데 이게 바꿔준 다음에 뮤탈리스크가 딱 떠야 되는데 일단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고요, 지금은.
예. 뭐 일단 불사조가 한 개도 없는 상태에서 뮤탈이 뜨기만 뜬다면은 공허 포격기가 뭐 소수 대 소수 뭐 한 공허 5개 대 뭐 뮤탈 8이다 이러면은 공허가 이기는데 되게 많이 모이면은 뮤탈이 상대도 안 되게 이기긴 합니다.
네.
오? 바퀴 29?
어?
자, 계속 찍어요.
네?
아, 뮤탈도 찍은 게 아니라?
추가로 더.
예.
둥지탑이 완성됐더니 바퀴를 29마리 찍었어요.
예. 아니, 계속 다른 유닛이 아니라 바퀴 위주로 생산하고 있어요.
예. 아니 그럴 거면은 예, 타락기 정도는 조금이라도 뽑아주는 게 낫죠. 일단 바퀴를 보여주면은 공허 포격기가 분광정렬을 켜고 그때 바퀴 빼서 뭐 잠복이 됐든 뭐가 됐든 시간 번 다음에 타락기로 덮친다. 그럼 분광정렬 없는 공허 포격기는 생각보다 약합니다. 예, 그런 전술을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대공이 아예 없는 상태로 운영하는 거는 약간 위험해 보입니다.
네.
뭐
예.
바퀴.
일단 바퀴 수는 많아요.
그냥 가요, 바퀴만.
네, 수가 많아서 이거 양쪽으로 나누면은 어디 한 군데는 피해는 연결체를 확실히 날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한 군데 정도는.
네.
네, 한 군데만 가지 말고 양쪽으로 나눠서 가면은 확실히 이게 바퀴 숫자가, 예, 이거 연결체 점수하면은 이거는 뭐 분광정렬로 해결이 안 될 것 같고요.
물량이 꽤 되거든요. 위로 점수하면 역장으로 에워싸서 뭐 원래 공격력이 좀 있을 좀 파고듭니다.
네. 그렇지, 양쪽으로 나눠서.
그냥 여기 맞으면서 맷집 되거든요.
네.
바퀴는 들어가서 탐사정 정리하고
본진으로
네.
위로 올라가서
들어갔고,
이 러쉬가 효율적이라면 이제 이 상태에서 잠복업이 돼 있어야 되는데,
예. 그냥 들어가서 맞던 말던 때려요.
연결체 못 날리나요, 이걸?
야, 여기 아, 공허포격기에 우선 정리가 좀 됐어요.
아, 못 날렸고요. 아, 이게 날렸어야 되는데 날리면서 일본 탐사정 다 잡고 앞마당 탐사정 잡고 그러면서 뮤탈이 갑작스럽게 딱 찍혔으면은 그랬으면 희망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허무하게 잃었죠, 바퀴를.
예. 6기 잡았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쉽게 막혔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연결체 하나, 그리고 뭐 마음 같아선 일꾼도 한 20기 이렇게 잡아주고 싶은 러쉬였겠습니다만 연결체 멀쩡하고 일꾼도 지금 프로토스가 일꾼의 추가 생산이 뭐 그다지 필요할까 싶을 정도로 얼마 안 잡혔어요.
네. 자, 뭐 그 위로 다시 한번 바퀴가 좀 달리고 있어요.
네.
한 번 공격 실패, 대실패였거든요.
네, 일단 히드라리스크까지 이제 발업을 누르면서 중간에 바퀴와 함께 히드라 조합을 충분히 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확장까지는 늘려놨고 8가스, 10가스까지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프로토스가 병력 손실 없이 계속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공허포격기가.
네, 분광정렬, 이 연결체가 먼저냐 바퀴 죽는 게 먼저냐.
예. 나중에 깨야죠!
깼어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공격만에 연결체 파괴를 했고요. 좌측에 있는 병력은 지금 정리가 됩니다. 광자포까지 올려놓은 박현우 선수예요. 자, 후속타는 저글링.
우선 12시 쪽으로 들어가서 연결체를 깨기까지는 했어요. 하지만 탐사정을 많이 잡은 건 아니고요. 위에서 지금 복구 들어가고 있는데요. 머리 위에 공허 포격기는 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자원을 예, 뭐 어느 정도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긴 해요, 이영한 선수가. 하지만 먹어놓은 자원이 워낙 많고 심지어 멀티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견제를 안 받고 일단 써도 내가 병력을 쓴다. 죽어도 상대기지 근처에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계속 보내주는 거는 나쁜 판단은 아닙니다.
네.
다만 조금만 더 효율적으로 쓰이면 어떨까라는 정도의 아쉬움은 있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계속 보내서 뭐 관문풀 한번 뽑아놓고 이러면은 뭐 써도 좀 예, 뭐 우주 관문 유닛들이 좀 늦게 뜨고 이런 건 나쁘지 않고요.
네.
뮤탈 찍는 건 좋은 판단이에요.
그렇죠.
예. 야, 지금 위로 저글링 위로 넣으면서 견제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추가 생산한 병력은 뮤탈.
네. 뮤탈 많이 찍혔습니다. 일단 공허 포격기는 예, 나눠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잡기 쉽게 뮤탈리스크가 양쪽에서 한번 덮치면은 잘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순식간에 뮤탈 저글링으로 체제 전환하는 거 좋거든요.
공허 포격기 4기. 네.
그렇죠. 어쨌거나 뜬 뮤탈이 뭐 음이온 불사조도 없는 상황이겠다.
네, 이거 다 잡죠, 이거.
예, 공허 정력.
야, 이거 완전 정리죠?
예, 이러면은 지금까지 바퀴 버리고 저글링 버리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이 뮤탈 한 방에 주도권 저그한테 이제 다 넘어옵니다.
네, 제공권을 지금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박현우 왜 모선을 뽑고 있어요? 어?
여기, 예, 모선을 하다가 좀 피해보고요.
네. 네, 순식간에 경기 기울었죠.
네. 예, 뮤탈리스크를 잡아낸 유닛이 없어요.
예. 예, 갑자기 확 암울해진 프로토스입니다. 예, 이거는 뮤탈리스크를 대항할 수단이 현재로서는 프로토스가 아예 없거든요?
예. 불사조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숫자가 개체수가 좀 적기 때문에 이 뮤탈 부대 지금 정리가 되죠. 싸울 수 있는 유닛이 없습니다, 지금.
네, 광전사만 아래에 서 있고.
추격자 하나. 우주관문 여기 있는 불 꺼놨어요. 병력 생산 안 되게.
네. 정말 독특하게 플레이하네요, 이영한 선수.
예.
결국에 저 다수 뮤탈을 한 번에 띄운다라는 게 저그가 대프로토스전에 일단 필승법, 대명제로 이제 목표로 하는 시점에서 보통은 우주관문 유닛을 좀 줄이고 히드라로 바꿔주고 이러다가 뮤탈을 뽑는데 이 선수는 그냥 못 오게만 하면 된다.
오. 네.
내가 25개 뮤탈 누를 때까지, 가스 모을 때까지 아무리 비효율적이어도 상대방이 출발만 못하면 상관없다는 생각으로 바퀴 막 버리더니 결국에 뮤탈 띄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니, 막아내기까지 했거든요. 우선은 공격하면서 상대방 시간도 빼앗고 연결체를 또 한 번 깨지 않았습니까?
네, 02업 뮤탈이에요.
네.
나오기 전에 02업을 눌러놓은 상태로 지금 뮤탈리스크가 나와서 워낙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거 불사조가 예, 모이기 전에 여기는 여왕과 뮤탈리스크 정리가 되죠, 이제.
예. 취재 경기 끝났습니다. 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이영한 선수. 초반에 바퀴로 상대방에게 좀 어느 정도 시간을 끌고 그 이후에 뮤탈 한타로 그냥 끝내버렸어요.
네.
아, 공허포격기 이후에 뮤탈 보고 자, 빠르게 불사 좀 눌러봤습니다만 모인 뮤탈을 다 잡아먹혔죠.
네, 물론 이제 프로토스가 스카이 프로토스 다 하고 뭐 공허 포격기 모으고 우주모함 하나둘씩 뜨고 이러면은 세죠. 센데 그때까지 이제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고 저그가 한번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들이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가지 않은 상태로 계속 수비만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저그가 자원을 잘 먹었고 한방 뮤탈리스크로 역전을 하네요.
네. 자, 이번 경기 이영한 선수가 지금 박현우 선수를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스코어는 1대0 상황이에요. 자, 이전 경기 0대1로 패배한 이후에 이영한 선수가 패자전에서 Code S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우선은 바퀴로 시간을 꽤 끌어준 이후에 모은 25개가량의 뮤탈리스크로 한 방에 경기를 끝내버렸어요. 네. 자, 이영한 선수의 이 활약, 그토록 바라던 첫 승이 이곳 패자전에서 나오면서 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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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망식이랑 똑같이 지금 기대하고 계신 거 아니죠?
아, 네. 아, 이거 집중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아, 집중하셨어요?
예. 경기에 어떻게 됐나 이제 생각을 골똘히 하느라, 예, 박현우 선수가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을 지금 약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자, 이렇게 우선 첫 번째 경기 지금 이영한 선수가 지금 승리 따내고, 자, 코칭 스태프가 들어와서 지금 박현우 선수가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네. 사실 프로토스가 이제 저그를 상대하나 테란을 상대하나 아주 중요하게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 좋은 플레이가 파수기의 환상정찰이에요.
예.
그걸로 이제 불사전기 툭툭 던지는 거, 이거를 사실 원천 봉쇄는 못합니다. 뭐 스캐너는 피해가기라도 하고 뭐 감시군주는 가다가 막 맞아 죽기라도 하는데 환상불사조는 진짜 경로만 잘 잡으면 막 상대방의 본진 제2멀티까지 쑥 아우르고 볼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정찰 수단이라서 환상불사조로 상대방의 둥지탑이나 자원관리 상황 이런 거를 봤으면은 사실 그에 맞는 뭐 음이온을 조금 더 빨리 업그레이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아예 고위기사 쪽으로 빨리 넘어가 버린다거나 하는 이런 좀 테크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근데 일단은 파수기가 대부분이 수비하는데 역장을 치느라고 좀 쌓였던 게 1번 문제고, 그러는 사이에 사실 지상병력은 앞마당에 기다리고 있다가 좁은 입구 역장, 그리고 제2멀티는 공허포격기가 기다리고 있다가 군광정렬, 이런 식으로 좀 수비가 착착착 나눠져서 했어야 되는데 좀 병력이 좀 우왕좌왕했고 그 와중에 정찰할 여력이 없었던 게 아닌가.
예. 네.
전체적으로 박현우 선수가 오늘 병력 구성은 잘하고 싸움은 잘하는데 상대방에 약간 좀 쫓아다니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요거를 좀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상대방의 플레이, 상대방의 그 전략을 좀 잘 읽어내야 되는 상황이고, 자, 여명을 선택한 박현우 선수입니다. 자, 위기에 빠진 박현우 선수예요. 이번 세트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한다면은 Code S는 여기서 접어야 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